음식을 진짜 좋아하는 애야. 그러면은 뭐 돌아다니면서 뭐 food 인스타를 해도 되는 거고, 얘가 진짜 좋아해서 한 food 블로그 vs 친구들이 다 해서 한 MUN.
응.
그럼 둘 중에 뭘 continue 하겠어, 대학을 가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하지.
그렇지. 근데 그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육학 박사 언니 유미.
작가 언니 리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저희가 맨날 <laughs> 클리셰하고 하지 말라 이 활동 맨날 이런 말을 하는데 그럼 도대체 어떤 활동을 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 질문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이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오늘은 다섯 가지 extracurricular, 그저 대학을 위해서 하는 활동이 아니라 내가 정말 진정성 있게 하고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valuable extracurricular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영상을 항상 그랬다시피 반말 모드로 진행하고요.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1번, 저는 이제 passion 프로젝트 얘기를 하고 싶어. Passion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상장을 받는 것도 아니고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진짜 좋아해서 하는 프로젝트가 passion 프로젝트거든. 예를 들어서 꽃을 모으는 걸 너무 좋아해. 곤충을 모으는 걸 너무 좋아해. 어쩌다 보니까 옆집 미스 스미스가 vacation을 가는데 강아지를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대. 그런 경우에 제가 강아지 맡아줄게요. 뭐 이걸 하다 보니까 옆집도 맡고 옆 옆집도 맡고 이렇게 프로젝트처럼 됐어. 근데 이게 커뮤니티 서비스도 애매하고 인턴십도 아니야. 그런 경우를 본인이 진짜 좋아서 시작하는 걸 passion 프로젝트라고 해. 음식을 진짜 좋아하는 애야. 그러면은 뭐 돌아다니면서 뭐 food 인스타를 해도 되는 거고, 얘가 진짜 좋아해서 한 food 블로그 vs 친구들이 다 해서 한 MUN. 그럼 둘 중에 뭘 continue 하겠어, 대학을 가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하지.
그렇지. 근데 그게 우리한테도 obvious하고 parents한테도 obvious하고 대학에서도 obvious하다는 거지.
맞아, 맞아. 아, 이 사람 진짜 인간적이다. 정말로 매력있다. 이렇게 느끼는 거는 방금 말한 대로 passion 프로젝트나 이런 걸로 정말 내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활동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passion 프로젝트 약간 비슷한데 이제는 더 이제 community oriented 프로젝트야. 내가 사는 공간에서 약간 문제점을 찾아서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커뮤니티를 위한 프로젝트. 그리고 관심이 있어야지 그 문제를 찾을 수 있어, 솔직히.
그렇지. 근데 이게 진짜 관심이 있어서 뭘 하다 보면은 그 분야에 문제점이 보일 수밖에 없어.
응. 그러니까. 어, 맞아. 응, 맞아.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뭐 말을 하고 뭐 horse photography를 좋아해.
음,
근데 내가 이벤트에서 말 사진을 찍을 건데 모두 알다시피 photo에서는 lighting이 되게 중요하잖아.
음,
근데 horse photo에서는 플래시를 킬 수도 없고 조명을 쓸 수가 없어.
음,
왜냐? 말들이 겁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반짝하면은 다 떨어져.
음. 어, 그치. 어.
그러면은 내가 학생으로서 이거를 어떻게 내가 solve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이벤트를 더 일찍 잡는다든지 아니면은 해 질 때는 이벤트를 안 잡는다든지 이걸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solve를 할 수 있을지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도 난 되게 값진 거라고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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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세 번째는 내가 관심사가 만약에 두 개가 있어? 그럼 이 두 개를 엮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맞아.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내 학생인데 바이오를 굉장히 좋아하고 이제 아트도 굉장히 좋아해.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해봐도 뭔가 바이오에 관련된 걸 그리고 싶을 것 같아. 그래서 세포를 그린다든지 뭐 disease를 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의 interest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면 이 두 개를 연결시켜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integration 자체가 내 이 interest가 genuine하고 안 하다를 조금 나타내는 것 같아.
응, 맞아. 꼭 music, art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좋아하는 아무거나 같이 integrate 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바스켓볼을 너무 좋아했어. 이제 헬스에도 되게 관심 있는 학생이야. 그래서 바스켓볼을 하면서 얼마나 사람이 healthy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애들한테 알려주는, 그냥 말만 해도 내가 그걸 인지만 해도 연구적으로 보면 내가 살이 더 빠진대. 그래서 그냥 난 바스켓볼 해요가 아니라 아, 나 바스켓볼 하면서 나 되게 살 빠지고 건강해지네 해서 나중에 보면 연구 결과적으로는 더 좋다는 거지. 그래서 그걸 알고 이제 막 말을 하면서 그렇게 바스켓볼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더 건강해진 느낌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그냥 그렇게 프로젝트를 만들었어.
어, 그럼 난 잠시 생각 좀 하고 있을게.
넌 뺄 데가 없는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진짜 이걸 좋아하는구나 그 느낌을 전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또다시 말하지만 나 대학을 위해서 했어요가 아니라 정말로 나 이거 원해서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리더십. 리더십은 사실 이제 뭐 많이 알려지기도 하고 많은 이제 학생들이 아, 이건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데 맞습니다, 여러분. 필요해요. <laughs> 맞아요.
맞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떤 대학이든 간에 top 인재들, 리더들을 발굴해내는 거가 이 대학의 목표이기 때문에 무조건 리더십은 하나, 두 개 정도는 꼭 들어가야 되고 Common App listing에서도 항상 one, two activity에는 리더십을 넣는 거를 추천해. 인턴십이 됐던 music이 됐던 스포츠가 됐던 does not matter. 그냥 나는 리더고 내가 리더에 될 자질이 충분하다. 이거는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근데 리더가 솔직히 타이틀만 넣는다고 해서 리더가 아니잖아. 타이틀이 없더라도 내가 리더십을 보일 만한 활동을 했으면 그것 또한 it's a good opportunity.
맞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항상 말하지만 paid job. 근데 paid job가 뭐 하면 안 된다? Teaching, <laughs> tutoring. 맨날 뭐 가르치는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고요. Paid job as in customer service가 들어가는 job. 예를 들면 Target, Panera Bread, In-N-Out, McDonald's, Starbucks 이런 데로 진짜로 기업에서 내가 직장을 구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그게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대학 다니면서도 일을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잖아.
나도 그랬어.
대학에서는 그걸 되게 높게 사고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경험을 미리 해본 아이면은 아까 얘기한 아, 그 academics랑 non academics의 밸런스도 이미 잘 하는 아이구나. 이 생각이 들 수 있게.
그리고 왜 대학이 좋아할까? 왜냐하면 일단 아르바이트를 구하려면 학생으로서 굉장히 뭐 17살, 18살일 텐데 얼마나 mature 하는지가 보이고, 일단 number 2 아까 말했다시피 time management 잘하고, number 3 내가 customer service 사람을 대하면서 내가 아, social skill이 있구나 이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활동이 될 수 있지.
맞아. 그리고 여러분, 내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간혹 가다가 저는 이거 don'ts에 있는 거 다 했는데 좋은 대학 갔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맞아요. 네.
하지만 그건 마치 저는 담배 피고 다 피우고 술 마셨는데 안 죽었는데요?
안 죽었어요. <laughs>
<laughs> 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이 최대한 본인의 매력을 끌어올리고 확률을 높이고 싶은 거지, 물론 하지 말라는 거 다 해도 안 죽는 사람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
맞아요. 네. 확률 싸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말한 활동을 가지고 조금 더 1%, 2%, 뭐 진짜 50%라도 높여서 확률 싸움에서 이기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탄탄히 대학 입시에 준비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그냥 정말 진정성 있게 하고 싶은 것들 하면서 즐겁게 학교 생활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 활동에 대한 <laughs> 질문이 있으셨다면 <laughs> 밑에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My College, My Dream, My Life. 저희는 당신의 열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